부여군군수 박정현은 지난 4일 굿뜨레 웰빙마을 홍보관에서 굿뜨레 어린이 사생대회 입상 어린이와 가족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상식을 성황리에 개최하였다. 이번 사생대회는 부여군 주체백제에서 놀자 주관으로 부여군 공동브랜드 굿뜨레 개발 20주년을 기념하여 처음으로 실시한 행사로 전국 유치원 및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지난 4월 공모하였다. 총 155점의 작품이 접수되어 주제의식, 표현력, 창의력, 완성도 등의 심사 항목을 기준으로 공정한 과정을 거쳐 총 20점의 작품을 선정하였다. 유치부 대상은 신리초등학교 병설 유치원 남기훈 어린이, 초등부 대상은 규암초등학교 이희찬 어린이에게 수여되었으며 시상식장 앞에 수상작을 전시하여 각 지역에서 이날 행사를 찾은 입상자와 가족들이 작품을 함께 감상하고 사진을 촬영하며 축하와 응원의 시간을 가졌다. 박정현 부여군수는 굿뜨레 20주년을 맞이하여 미래 소비층인 어린이에게 부여식품과 굿뜨레를 알리기 위해 사생대회를 개최하게 되었다. 라며 참신하고 개성있게 그려진 아이들의 작품을 보니 마음이 맑아지는 기분이며 오늘 수상받은 아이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굿뜨레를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 군에서도 농산물 품질관리와 브랜드 육성에 최선을 기울이겠다라고 말했다. 한편 부여군 농산물 공동브랜드 굿뜨레는 부여, 식품 마이너스 수박, 멜론, 토마토, 양송이, 표고, 밤, 왕대추, 딸기, 오이, 포도 마이너스 주력으로 부여군에서 생산되는 농산물 중 엄격한 심사를 거쳐 승인된 상품의 굿뜨레 브랜드 사용 권한을 부여 철저히 품질 관리로 브랜드력을 높이고 있으며 유통시장 변화에 발맞추기 위한 조례 개정을 기반으로 글로벌화를 꿈꾸고 있다.